싸움이 용타긴 한데 괜찮아. 버틸 수 있어. 아버지, 제가 왔습니다. 살살 합시다. 아, 바로 익었어. 양심 있냐? 아. 뒤에 400 들어가네? 어, 뭐야. 네, 여조하다. 아, 사정 간다. 아, 이거 맞네. 아, 잠깐만, 20이나 달았어, 미치. 오케이, 무적 패턴. 오케이, 다 피했어. 아, 잠깐만. 딱 보고 딱 깨졌네. 해봤는데. 아, 야, 미안해. 아, 짱나네. 정말 아버지 잡기 힘들어. 겁나 안 도가. 아, 조졌어. 어, 잠깐만, 미안해. 아우, 씨. 아, 걸려가지고, 씨. 그렇네. 피 확 따놨네. 좀 죽어라! 와, 드디어 죽었네, 씨. 도움 되게 잘했어. 이 패는 그만 할만해.
이 타임. 아. 어, 미안. 아, 바꾸기로 했는데 바꿔버렸네. 아, 이거 어떻게 사자 누르기 열심히 하고 있다. 야, 자체 하드 모드야 이거. 이렇게 정신 타임. 전 패턴 처음 봐. 뭐냐? 아! 저 못 피하겠어! 다 부활 뺐어. 이 정도는 괜찮아. 이 정도는 아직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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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벅스 들고 가기 다 했어. 마지막, 마지막. 어. 이게 더 빠른데? 이게 뒤에 더 잘 들어간다? 아, 이게 뒤 더 잘 들어간대? 아, 이게 뒤 더 잘 들어가. 걔 차징했어. 이게 뒤 더 잘 들어가. <laughs> 뭐. 아주 쉽게 클리어했고요. 이게 그냥 연타가 뒤 더 잘 들어가네. 망게임. 52분. 아, 깼다. 아, 인사신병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쉽죠? 쉽죠? 저건 끌 거가 했나? 네. 에? 그건 좀 에바 아닌가요? 선 넘네? 어허? 어? 선 좀 넘어? 저건 좀 아니지 않나.
저건 좀 아쉽다. 마왕이요? 마왕 여기 있어요. 안녕. 얘 잘생겼어요. 겁나 잘생김. 마왕 하려면 일단 잘생겨야 돼요. 마왕 절대 못함. 너 워리어다. 워리어 해야지.